이 멋진 경기장에 점차 열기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현재 날씨는 맑습니다. 오늘은 야간 경기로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킥오프합니다. 끊었습니다. 케빈 더브라이너 길게 찔러줍니다. 아, 옵사이드 깃발이 올라갑니다. 전방으로 길게. 자, 오른쪽 봤어요. 가브리엘 제수스 열렸어요. 슈팅! 골 들어갔습니다. 중원에서 볼을 뺏으면서 모든 것이 시작됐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굉장히 순조로운 출발을 보입니다.
이야, 이 골은 큽니다. 커요. 스코어에서 앞서 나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경기 주도권을 완전히 가져올 수 있는 골이거든요. 이제 이 기세를 더욱 이어가는 게 중요하겠죠.
역습입니다.
아, 있어요! 있어요!
긴 패스로 멀리 보냅니다. 좋은 찬스.
옵사이드인가요?
키퍼 전방으로 보냅니다. 가브리엘 제수스, 스털링, 일카이 귄도안, 마레즈 기회입니다. 가브리엘 제수스, 옵사이드. 키퍼 길게 찹니다. 리야드 마레즈, 가브리엘 제수스, 스털링, 가브리엘 제수스, 마레즈, 가브리엘 제수스 때립니다. 번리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베르나르도 실바, 가브리엘 제수스, 슛! 좋은 슛! 다시 갑니다. 슛! 골! 추가골 기록하면서 두 점 차로 달아납니다. 가브리엘 제수스 빠른 반응으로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위치 선정이 빛난 골이에요. 다음 플레이를 미리 대비하고 있었기 때문에 빠르게 반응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 훌륭해요.
한 골 더 추가하면서 이 대 영을 만들었습니다.
이 대 영이란 스코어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주도권을 확실하게 잡았으니까 이제 원하는 플레이를 마음껏 보여줄 수 있겠네요.
길게 연결하는 패스. 왼쪽 잘 봤습니다. 가브리엘 제수스. 열렸어요. 슈팅! 골! 또다시 골을 기록합니다. 적극적으로 붙어주는 선수가 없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마지막 패스가 좋았어요. 패스하는 타이밍과 받아주는 선수 간의 호흡이 딱딱 맞아떨어졌거든요. 키퍼 위치를 보고서 한 박자 빠른 패스로 멋진 골을 만들어냈네요.
삼 대 영이라는 점수를 기록하면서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찔러줍니다. 라포르테, 일카이 귄도안, 길게 연결하는 패스. 마레즈, 가브리엘 제수스 슈팅! 들어갑니다. 계속 몰아붙입니다. 슈팅도 슈팅입니다만 퍼스트 터치가 너무 좋았습니다.
볼을 받기 전에 다음 플레이를 미리 계획했어요. 덕분에 볼 컨트롤에서 슈팅까지 생각한 대로 매끄럽게 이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가브리엘 제수스, 오늘 두 번째 골입니다. 경기를 완전히 주도하고 있습니다. 자, 왼쪽 봤어요. 혼자 돌파에 들어갑니다. 안쪽에 있죠? 멀리 봤습니다. 끊어냅니다. 전방으로 길게, 전방으로 길게 찔러줍니다. 끊었습니다.
가브리엘 제수스 측면으로 마레즈
오, 흐름 좋습니다.
올렸죠. 헤딩! 골! 연속 골입니다. 머리를 잘 갖다 댔습니다.
좋은 헤더였어요. 침착하게 머리로 잘 밀어넣었네요.
스털링 두 골을 기록합니다. 경기를 완벽하게 장악하고 있습니다. 일단 키퍼에게 라포르테 반대편으로 돌립니다. 카일 워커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반대편으로 넘겨줍니다. 던지기. 일카이 귄도안 끊어냅니다. 오른쪽 잘 봤습니다. 맨디. 휘슬 소리와 함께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케빈 더브라이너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길게 찔러줍니다. 카일 워커, 가브리엘 제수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베르나르두 실바 줄 곳을 찾습니다. 아, 옵사이드.
옵사이드에 아랑곳하지 않고 계속 뒷공간을 노립니다. 수비 측에서는 잘 대처해야겠죠.
키퍼 전방으로. 번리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가브리엘 제수스, 마레즈, 케빈 더브라이너, 일카이 귄도안, 전방으로 길게 끊었습니다. 찔러줍니다. 가브리엘 제수스, 제수스! 왼쪽으로 벗어납니다. 번리 반칙을 당했습니다. 케빈 더브라이너, 전방으로 길게 패스 연결. 끊어냅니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주위를 살핍니다.
뒷공간 노리는데요.
길게 연결하는 패스. 가브리엘 제수스 혼자서 치고 올라갑니다. 더브라이너 왔어요. 슈팅! 오른쪽으로 벗어났습니다.
아, 드리블 돌파로 화려한 개인기를 보여주네요.
또다시 수비에 가로막힙니다. 가브리엘 제수스. 자, 오른쪽 봤어요. 케빈 더브라이너. 좋은 찬스. 제수스! 선방입니다. 번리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자, 걷어내면서 위기 탈출. 반대편으로 패스합니다. 번리 여기서 반칙을 유도했습니다.
아, 아깝게 놓칩니다. 측면 공간을 활용합니다. 찍어 찾은 공. 루즈볼입니다. 기회입니다. 슈팅! 골! 순간적인 저 틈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날카로운 감각이 돋보였습니다.
와, 노리고 차더라도 어려운 코스인데 재치 넘치는 골입니다.
번리 선수 교체입니다. 번리 한 점 따라갑니다. 리아드 마레즈 터치아웃. 던지기 기회가 주어집니다. 번리 여기서 반칙을 얻어냈습니다. 줄 곳을 찾습니다. 치고 나갑니다. 워커 먼저 읽고 있었습니다. 더브라이너 공을 빼앗습니다. 마레즈 측면으로 파고듭니다. 기회입니다. 이 패스는 그대로 골키퍼에게.
가브리엘 제수스 수비 성공합니다. 일카이 귄도안, 마레즈 열렸어요. 기회입니다. 더브라이너 좋은 찬스. 귄도안 강하게 압박했습니다. 길게 찔러줍니다. 자, 역습인데요. 워커, 가브리엘 제수스 때립니다. 아쉽게 빗나가면서 종료 휘슬이 울렸습니다. 대승을 거둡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는 어떠셨나요?
드리블 돌파로 수비 진영을 무너뜨리면서 찬스를 만들어낸 전략이 주효했어요.
네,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시청자분들께 감사 말씀드립니다. 오늘 해설의 한준희 해설위원이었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